오늘도 꿈을 꿉니다.
닿지 않는 구간에서 칼질을 해버리면은 당연히 도마와 칼이 맞닿지 않기 때문에 도마가 완전히 잘리지 않는 부분이 생기는 것이죠.
20살 청년 백수. 경훈이의 꿈은 요리사입니다.
힘을 많이 안 주더라도 칼날의 각도를 잘 맞추고.
맛있는 요리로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하고 싶었죠. 하지만 꿈은 사치일 뿐. 오늘도 빈칸만 가득한 이력서를 씁니다. 단칸방 월세도 버거운 경훈이에겐 취업이 절실합니다.
엄마.
아들, 밥 먹었어?
응, 먹었어.
가난해서 해준 게 없어서 미안하다는 말을 달고 사는 부모님.
뭐 먹었어?
맛있는 거 먹었지.
일하고 싶지만 일할 수 없는 하루가 또 지나갑니다.
아들, 엄마가 미안해.
누구나 꿈을 향한 출발선이 같을 수는 없을까요? 대학 졸업장도 자격증도 하나 없는 경훈이에게 찾아온 기회. CJ 꿈키움 아카데미였습니다.
재료는 여기 보이시는 대로.
어려운 환경 때문에 교육의 기회를 갖지 못한 청소년들에게 무료 교육과 함께 취업까지 연계해주는 곳. 지금껏 받아보지 못한 관심과 배움의 기회, 노력한 만큼 성장하는 기쁨을 이곳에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 연습 또 연습, 인재로 성장해가는 6개월의 교육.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희망의 주방에서 경훈이는 세상으로 나갈 기회를 얻었습니다. 첫 출근. 그날이 왔습니다. 힘든 교육도 떨렸던 면접도 경훈이는 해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경훈이에게 절실한 희망의 출발선. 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뒷받침된다면 어려운 형편의 청년들이 성공할 수 있다고 CJ는 믿습니다. 아직은 초보 요리사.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보세요, 엄마?
어, 아들.
나 오늘 첫 월급 타가지고 제일 먼저 엄마 용돈 드리려고.
아유, 우리 아들.
어.
고마워, 엄마가 해줄 것도 없는데.
교육의 기회가 적어 가난이 대물림되어서는 안 된다. 어려운 형편의 아이들이 성장해 자립할 나이가 되었을 때 가장 절실한 것은 취업입니다. 그래서 시작된 CJ 꿈키움아카데미. 가난의 대물림을 끊는 일, 취업을 통한 자립 지원으로 가능합니다. 시작은 작습니다. 청년 한 명 한 명이 진정한 자립을 이룰 때마다 우리 사회가 더욱 건강해진다는 믿음으로. 혼자만의 힘으로 큰 변화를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온 사회가 함께 동참할 때 나눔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CJ 꿈키움 아카데미가 먼저 실천해 나가겠습니다.